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사잼잼TV입니다. 또 일주일 만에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조선왕조실록을 계속 하다가 오늘은 조선왕조실록이 아니라 이제 개념한국사 제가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개념한국사를 너무 안 잡고 계속 방치해둔 것 같아서 오늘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개념한국사 10강이고요. 오늘은 고려의 정치 그리고 전기 부분을 좀 다룰 겁니다. 제가 전기 부분을 다루고 그리고 좀 뒤에 부분, 그 이자겸이랑 묘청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잼잼TV이고요. 자, 일단 목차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태조 왕건의 정책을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 고려를 세운 사람은 태조 왕건이라는 사람이죠. 자, 그래서 태조 왕건이 어떤 정책들을 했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는 광종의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전기시대 때 두 명의 대표적인 왕이 있는데 첫 번째는 태조 왕건이고 두 번째는 광종이에요. 이 광종이 굉장한 역할을 이제 이 고려 전기 때 했는데 이 정책에 대해서들 많이들 알아볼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이자겸과 척준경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 척준경이라는 사람은 이해를 모를 수도 있어요. 이게 누군 사람이지. 제가 이렇게 중요하게 다루진 않겠지만 이자겸 얘기하면서 조금씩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밑에 묘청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묘청까지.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태조 왕건의 정책 먼저 가는데요. 자, 태조 왕건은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북진정책이라는 게 나오죠. 자, 북진정책이 뭐냐면, 이제 우리가 발해가 거란에게 멸망을 해요. 그래서 좀 이른 시기에 멸망을 하게 되는데, 너무 빨리 뚫리면서 발해가 빨리 멸망을 하면서 이제 그 발해에 살던 유민들 있죠. 이 유민들을 받아들이는 내용이 여기 있죠. 근데 그러면서 이 고려라는 땅을 위쪽 함경도, 평안도, 황해도 이쪽까지 한번 올려보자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북진정책의 중심으로 서경, 즉 지금의 평양을 두고 북진정책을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족들의 딸들과 혼인을 그렇게 열심히 했죠. 태조왕건이 이제 당시에 원래 후삼국시대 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후삼국시대 때 통일신라의 이제 경순왕, 그리고 후백제의 견훤, 그리고 위쪽에 궁예. 근데 왕건으로 바뀌었잖아요. 이 왕건이 이제 지방의 향리들, 그러니까 지방의 호족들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을 잡아야 이제 우리가 정복을 할 수 있는 건데, 자, 그 잡는 방법으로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그 호족과 호족의 딸들과 혼인을 하는 것이었어요. 이 혼인을 하면 같은 가족이 되기 때문에 가족을 공격할 수는 없거든요. 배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호족과 혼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호족과 혼인을 했더니 몇 명을 부인으로 뒀냐면 29명이나 부인으로 뒀다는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여기서 발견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발해유민 받아들이기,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발해유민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북진정책을 시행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네 번째는 이제 훈요십조라는 거예요. 이 훈요십조가 뭐냐면 이제 29명의 부인이 있잖아요. 그럼 29명의 부인이 있으면 이 아들과 딸들이 몇 명이겠어요? 자식이 몇 명이겠어요? 이 29명보다 훨씬 많죠. 한 부인당 한 명의 아들을 낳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많으니까 이제 훈요십조라는 거야. 자기가 죽기 전에 아들들한테 줄 훈요십조, 훈요년에 만든 10가지의 조다라고 해서 훈요십조라고 부르는데요. 이 훈요십조에 이제 세자를 첫 번째 아들로 삼는다 하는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뜻깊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연등회와 팔관회를 주도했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만, 고려가 불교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불교의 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행사가 연등회하고 팔관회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많이 주최하고 많이들 누리고 그날을 행복하게 지내라 이런 얘기를 태조 왕건이 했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요게 좀 중요합니다. 요거를 뭐 기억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바로 사심관제도와 기인제도인데 이 두 개가 뭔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사심관제도는 이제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이 좋은 예시가 있어요. 사심관제도에. 신라 마지막 왕이 경순왕이거든요. 그 경순왕이 고려 왕건에게 항복을 하죠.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이 경순왕을 어떤 직책을 내리냐 했을 때 경주의 사심관으로 보냅니다. 이 사심관이 무슨 뜻이냐면 지방의 향리들을 다스리는 관직이에요. 그래서 이 지방의 향리들을 다스리면 그 지방의 향리들이 이 안으로 모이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통합되는 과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인제도는 무엇이냐면, 자, 이제 호족들의 아들, 뭐 호족들이 이제 난리를 칠 수 있잖아요. 난리를 칠 수 있으니까 그 호족들의 아들이나 딸들을 인질로 <laughs> 끌고 와서 이제 자기 옆에 개경에다가 내려놓으면 호족들이 막 못하거든. 왜냐하면 그 두 명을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인질로 있기 때문에, 포로로 붙잡혀 있기 때문에 아무 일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태조왕건이 정책을 펼치면서 고려를 많이 안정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광종의 정책인데요. 이 광종이 조금 시대가 안 좋을 때 왕이 됐어요. 이 광종은 두 번째 왕과 세 번째 왕을 거치면서 좀 시대가 안 좋은 시대가 됐죠. 왜냐하면 아무리 태조 왕건이 유언에 세자를 첫 번째 아들로 삼는다고 해도 아들들끼리 분열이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겠어요? 당연히 일어나죠. 그래서 2대왕, 3대왕 다 빨리빨리 죽었고, 이 광종도 난을 일으켜서 자기가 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좀 혼란한 시기에 왕이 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광종이 했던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태조 왕건이 죽은 후에 많은 자식들이 권력 다툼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광종이 왕이 되죠. 자, 근데 이 광종이 정말로 고려를 안정시켰습니다. 물론 조금 무섭기는 하지만 그래도 안정을 시켰어요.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는 노비안검법인데요. 노비안검법이 뭐냐면 이제 노비들이 신라가 항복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신라의 백성들은 포로로 붙잡혀서 고려의 노비들이 됩니다. 원래는 신분이 양인, 즉 상민, 고려 조선시대 때는 상민이라고 부르는데 즉 백성이에요. 농사짓는 백성이었는데 한순간에 <laughs> 이제 노비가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노비가 된 사람들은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면 이 억울한 노비들을 이제 다시 풀어주는 거죠. 이제 양인들로. 자, 근데 여기에는 숨은 뜻이 있습니다. 자, 이 호족 숙청이 있죠. 숙청이 뭐냐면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건데 호족들을 이제 약간 권력을 이제 호족들이 약간 한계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고 이 위부터는 못 올라온다. 약간 이런 중심을 두는 거예요. 왜냐하면 호족들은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왕을 좀 깔보는? 왜냐하면 태조왕건이 호족들을 물론 잘 다스려 놓긴 했지만 그 뒤에 많은 분열들이 생기면서 호족들이 힘이 강해졌거든요. 자, 근데 이 노비 안검법의 이 노비들은 대부분 다 호족들의 노비입니다. 노비들 중에 일반 백성이 노비를 가지는 사람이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거의 없어요. 대부분 양반인데 그 양반들은 당시 호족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 호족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노비 안검법을 썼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과거제 시행. 이 과거제 시행은 이제 중국의 어떤 사신이 이제 광종 밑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이 과거제를 시행을 해서 당연히 원래는 좀 호족을 자식들이 계속 신하가 됐거든요. 호족 한 번이 되면 신하가 되면 그 밑에 모든 자식들은 다 신하가 되는 거였는데 그런 제도가 아니라 이제는 선발을 하는 거죠. 능력 있는 관리를 뽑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세 번째 관복재정이라고 나와 있죠. 이 관복재정은 그냥 행정기구를 이렇게 만들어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관복재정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자, 다음은 이제 이자겸의 파트가 나옵니다. 이자겸이 누구인가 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자겸은 인종 때의 신하로서 요 말은 제가 확실하게 보지는 않습니다. 간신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해요. 이자겸을 간신이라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고 충신이라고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간신 쪽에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자겸은 자신의 딸들 두 명을 왕에게 보내면서 장인어른에서 <laughs> 외할아버지가 됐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죠? 자, 숙종이 죽고 16대 예종이 왕의 위에 오릅니다. 자, 그때 이자겸은 딸 한 명을 왕에게 시집을 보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위가 되는 거죠. 자, 근데 그 딸이 낳은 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아들이 인종이 됩니다. 17대. 자, 근데 이 인종한테 또다시 자기 딸을 보냅니다. 자, 당시에는 이랬어요. 막 같은 집안에서 두 명을 왕에게 이렇게 막 보내고 시집을 이러는 <laughs> 상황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인종은 이자겸이 사위이면서 장인어른이 된 거예요. 좀 뭔가 미스테리하죠. 자, 그리고 이자겸은 그래서 조정의 재상이 되었다 라고 이자겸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제 이자겸의 난입니다. 난하면 별로잖아요. 이 난하면 이미 별로예요. 자, 묘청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 이 묘청은 서경천도 운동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묘청의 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자겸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난이에요. 자, 보시면 이 배경은 폐쇄적 혼인관계입니다. 인종이 이제 이자겸을 조금 멀리 하려고 하기 시작해요. 이자겸이 너무 조정의 일들을 다 다스리니까 좀 멀리 떨어놓으려고 했는데 이거를 이자겸이 알아차리고는 이자겸이 난을 일으킨 거예요. 자, 이 난을 일으켰어요. 자, 그 다음에 개경 궁궐을 그냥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 인종은 도망을 가요. 도망을 갔다가, 자, 그래서 한동안 이자겸이 집권을 합니다. 아예 끝난 건 아니야. 자, 근데 그 당시에 옆에 있던 척준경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척준경이 어떤 인종의 보낸 스파이의 <laughs> 말들을 듣고 홀려가지고 이자겸을 죽입니다. 그래서 척준경이 이자겸을 죽였다라고 하면 되고, 자, 근데 이 결과가 좀 안 좋습니다. 왕권이 약화됐어요.
이 척준경이 좀 더 계속 관리를 하면서 왕을 좀 더 왕권이 약화되었다라는 말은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묘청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묘청이 등장하는 배경은 이제 서경파인 정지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척준경을 죽입니다. 척준경이 이제 좀 조정에서 많은 일들을 또 이자겸처럼 해가지고 척준경을 죽이고 이제 서경파하고 개경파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묘청은 일단 승려예요. 그래서 대머리이시에요. 대머리이시고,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묘청은 서경의 관료입니다. 당시에는 이제 개경파, 서경파가 나뉘는데 서경으로 왕을 끌어올려는 게 서경파고 개경에 계속 주둔하고 있는 사람들은 문벌귀족, 즉 여러분들 예를 들자면 삼국시대 때 김부식 이런 분들이 이제 다 개경파인데 이 개경파들은 왕을 계속 개경에 놔두는 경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묘청은 인종을 꼬시면서 서경으로 수도를 천도하고자 주장을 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풍수지리적으로 서경이 더 좋다. 이 사람은 풍수지리를 좀 잘해요. 이 사람이 풍수지리를 굉장히 잘해요. 저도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금국정벌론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좀 생각이 엇갈립니다. 금국정벌론을 굉장히 친송하는 사람도 있고 금국정벌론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금국은 거란인 요나라라는 나라를 그 당시 이 금국이 나오기 전까지는 요나라가 진짜 최고였어요. 근데 요나라를 멸망을 시키고 그 다음에 밑에 있던 중국 송나라라는 나라가 있는데 송나라를 남쪽까지 내리면서 남송이 되게 만든 그런 나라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나라랑 정벌을 하겠다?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금국정벌이 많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이 두 가지로 인종을 꼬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묘청의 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김부식, 아까 말씀을 드렸죠. 김부식을 중심으로 문벌 귀족들이 결사반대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인종도 서경천도를 거부합니다. 자, 이제 서경파들의 입장이 좁아지죠? 그래서 서경에서 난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정말로 셌습니다. 예, 규모가 말로 하기가 쉽지 않을 만큼 서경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어요. 자, 그런데 김부식이 군사들을 이끌고 서경성에 가서 묘청을 처치합니다. 너무 간단하게 끝나요, 묘청의 난은. 근데 제가 이제 존경하는 분이 있어요. 역사적 미인들 중에 단재 신채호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근데 이 신채호 선생님은 묘청의 난을 굉장히 친송하고 굉장히 좋은 일이다, 그리고 위대한 일이다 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coughs> 제가 존경은 하지만 좀 저는 반대 입장이에요. 네, 저는 반대 입장이어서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좀 오늘따라 긴 시간이었죠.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강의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